안녕하십니까, 푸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슬라이스에 대한 부분을 좀 알아볼 건데요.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슬라이스를 조금 더 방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슬라이스가 나는 부분은 클럽 자체가 이제 열리는 부분과 몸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클럽과 몸이 같이 열리는 현상에 의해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헤드 자체가 이렇게 열리면서 손도 내 원래 임팩트 포지션보다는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몸이 이렇게 나갔을 때에 대한 부분에서 슬라이스에 대한 구질이 많이 나시는데요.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볼을 정확하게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두 가지를 가볍게 보시면, 첫 번째에서는 어떤 부분이냐면 그립인데, 저희가 우리 그립을 잡았을 때, 왼손 그립을 잡았을 때 대개 보면 엄지손가락에서 이렇게 잡으셨을 때 그립을 너무 강하게 잡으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이렇게 그립 악력에 대한 부분을 너무 강하게 잡다 보면 내 몸과 클럽하고 스윙을 하셨을 때 다가오면서 그립이 너무 강하게 잡혀 있다 보니까 반대로 이렇게 내 몸보다 손이 먼저 나가는 형태에 있다 보니까 내 클럽 헤드 자체가 이렇게 열리는 현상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그 다음 동작이 나오는 동작이 두 번째 말씀드린 두 번째로 몸에 대한 부분이라는 거죠. 자, 손에 대한 부분에서 먼저 이렇게 앞으로 먼저 하다 보면 내 클럽 헤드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클럽 헤드 자체가 내려오면서 오픈이 된다는 이야기인데, 여기서 두 번째는 확인하셔야 될 게 내 몸에 대한 움직임이라는 거죠. 내 몸에 대한 움직임보다 손 움직임보다 몸이 먼저 자, 손이 앞에 있고 몸이 열렸을 때에 대한 부분에서 슬라이스 구질이 많이 나오시게 되는데, 이 부분을 갖다가 반대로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많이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 그립에 대한 악력을 갖다가 조금 가볍게 지시는 겁니다. 평상시보다. 자, 내 왼손 그립을 이렇게 지셨을 때, 자, 마디가 지금 엄지손가락에 대한 마디가 하나, 두 마디가 있는데요. 지금 대개 보면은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시는 경우가 좀 많으세요. 이렇게. 근데 저희가 그립을 잡았을 때, 자, 왼손 그립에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누른다기보다는 두 번째 마디에서 이렇게 대주신다는 느낌으로 하셨을 때 오히려 더 그립에 대한 안정감이 생기심과 동시에 내 그립에 대한 악력을 갖다가 더 강하게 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첫 번째 그립에 대한 부분은 내 그립은 자, 잡으셨을 때 가볍게 쥐시되 엄지손가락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두 번째, 즉 요 안쪽 마디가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로 이렇게 그립을 좀 더 가볍게 쥐시게 되면 내 스윙을 하셨을 때 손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부분을 갖다가 조금 더 방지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대신 그 전에 앞서 강하게 잡으셨던 부분보다는 조금 더 그립에 대한 악력 포인트를 갖다가 조금 낮춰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시게 되면 내 몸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셨을 때 클럽 자체가 이렇게 회전되는 부분을 갖다가 더 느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몸에 대한 움직임인데, 저희가 임팩트라는 동작을 갖다가 취했을 때 저희가 허리에 대한 부분이 정면 내각을 갖다가 이렇게 놓으셨을 때 이걸 90도라고 본다면 이렇게 45도에 대한 방향을 내 임팩트 구간에서 45도 방향에 대한 부분만 있으면 볼은 이렇게 정면으로 갑니다. 근데 지금 임팩트 상황에서 이 45도 각도보다 오히려 더 90도에 가깝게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90도에 가깝게 이렇게 하셨을 때 슬라이스에 대한 구질이 좀 많이 나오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 체크 포인트는 내 바디에서 45도 각도, 즉 임팩트를 했을 때 허리가 내 배꼽이 45도 각도에서 머물게 하시는 거죠. 이렇게 임팩트에서 45도에 대한 각도를 체크하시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게 되면 슬라이스에 대한 부분을 갖다 좀 더 잡으실 수가 있게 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주자면, 첫 번째 그립에서 나의 왼손 엄지손가락에 첫 번째 엄지손가락 마디가 아닌 사이드 두 번째 마디에서 이 부분을 갖다가 대어주시는 것과, 두 번째, 나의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었을 때 45도 각도, 즉 임팩트 포지션에서 내 배꼽에 대한 위치는 45도 각도라는 걸 갖다가 체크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슬라이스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조금 더 타이밍도 살아나고 그리고 좋은 샷을 날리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푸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